오늘도 지혜바다 시작합니다.
어머, 자기 얼굴빛이 왜 이렇게 밝아진 거야? 얼굴에 도대체 뭐 했니? 같이 젊어지자.
응, 지혜바다 끝까지 들어보면 답이 있어.
거울을 보다가 문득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언제부터 내 얼굴이 이렇게 피곤해 보였을까 하고요. 어제까지만 해도 괜찮았던 것 같은데 오늘은 유독 칙칙해 보이고 예전엔 없던 잔주름이 자꾸만 눈에 들어옵니다. 나이를 먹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스스로를 위로해보지만 그래도 마음 한편이 영 개운치 않습니다. 사실 피부가 변하는 이유는 시간 때문만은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 반복하는 작은 습관들, 그것이 얼굴에 고스란히 쌓여 지금의 모습을 만들어낸 겁니다. 세수 후 그냥 지나친 오 분, 물만 마시고 잠든 밤들, 귀찮아서 건너뛴 관리의 순간들이 모여 피부는 조금씩 생기를 잃어갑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희망이 있습니다. 나쁜 습관이 피부를 변하게 했다면 좋은 습관은 피부를 되돌릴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냉장고 속 재료만으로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는 피부를 다시 살려내는 방법을 차근차근 풀어보려 합니다. 거창한 비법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실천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한 장, 거울 속 낯선 내 얼굴. 아침에 세수를 하고 거울을 보는데 뭔가 이상합니다. 분명 내 얼굴인데 낯설게 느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피부가 푸석하고 윤기가 사라졌으며 표정마저 처져 보입니다. 젊었을 때는 아무것도 안 발라도 괜찮았는데 지금은 세수만 해도 얼굴이 당기고 불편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해보셨나요? 이런 변화가 나타나는 건 피부가 수분을 잃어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나이가 들면 피부 속 수분을 붙잡아두는 능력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세수를 하고 나면 물기가 빠르게 증발하면서 피부는 더욱 건조해집니다. 특히 세안 직후 삼 분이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이때 피부는 물을 흡수할 준비가 되어 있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오히려 더 건조해지는 역효과가 생깁니다. 많은 분들이 이 시간을 그냥 지나칩니다. 세수하고 수건으로 얼굴을 문지르듯 닦고 그대로 옷을 입거나 아침 준비를 합니다. 그러다 보면 피부는 점점 더 거칠어지고 화장을 해도 들뜨며 표정까지 어두워 보이게 됩니다. 문제는 단순합니다. 피부가 목말라 하는 그 순간에 물 한 모금 주지 않은 겁니다. 강미자님은 칠십일 세로 약국에서 보조 업무를 하고 계십니다. 아침마다 서둘러 출근 준비를 하다 보니 세수 후에 따로 바르는 습관이 없었습니다. 물로만 얼굴을 씻고 수건으로 휙 닦은 뒤 바로 옷을 갈아입었죠. 처음엔 별 문제 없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피부가 점점 푸석해지고 당기는 느낌이 심해졌습니다. 동료들이 요즘 피부가 왜 그러냐고 물어올 정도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딸이 수분크림 하나를 사다 주며 세수 후 꼭 바르라고 당부했습니다. 처음엔 귀찮았지만 며칠 동안 억지로라도 발라봤습니다. 세수하자마자 얼굴에 물기가 남아있을 때 크림을 손바닥에 덜어 톡톡 두드리듯 펴발랐습니다. 그렇게 일주일을 지냈더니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아침에 거울을 봤을 때 얼굴이 한결 부드러워 보였고 하루 종일 당기던 느낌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동료 한 분이 요즘 얼굴이 좀 편안해 보인다고 말했을 때 그제야 작은 습관 하나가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는 걸 실감했습니다. 이후 강미자님은 세수 후 삼 분 안에 크림 바르기를 습관으로 만들었습니다. 바쁜 아침에도 이 시간만큼은 꼭 지켰습니다. 한 달쯤 지나자 피부 톤도 밝아지고 화장도 훨씬 자연스럽게 먹었습니다. 약국에 오시는 손님들도 피부가 좋아졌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생겼습니다. 특별한 제품을 쓴 것도 아니고 그저 세안 후 수분을 채워주는 단 하나의 습관을 지킨 것뿐이었습니다. 이처럼 피부는 나이보다 습관의 영향을 훨씬 더 많이 받습니다. 칠십 대라고 해서 피부가 무조건 나빠지는 게 아니라 피부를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집니다. 세안 후 삼 분 이내에 관리를 시작하는 것, 이것이 피부 회복의 황금 시간입니다. 이 시간을 놓치지 않으면 피부는 다시 생기를 되찾기 시작합니다. 작은 변화 하나가 표정의 생기를 바꿉니다. 세수 후 수건으로 얼굴을 문지르지 마시고 톡톡 눌러서 물기를 살짝 남겨두세요. 그리고 수분크림을 손바닥으로 감싸듯 얼굴 전체에 부드럽게 흡수시켜 보세요. 이 두 가지만 지켜도 피부는 분명히 달라집니다. 두 장, 단 삼 일의 변화. 피부가 늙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사실은 늙은 게 아니라 돌봄을 잠시 잊은 것뿐일 수 있습니다. 피부는 생각보다 빠르게 반응합니다. 작은 시도 하나만으로도 금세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비싼 화장품이 꼭 필요한 게 아닙니다. 꾸준한 실천이 주는 효과가 훨씬 큽니다. 많은 분들이 피부 관리를 시작할 때 망설이십니다. 효과가 있을까? 나이가 많은데 소용이 있을까 하는 의구심 때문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해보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생각보다 변화는 빠르게 찾아옵니다. 그 시작은 단 삼 일이면 충분합니다.
이정수님은 칠십육 세로 시니어 합창단에서 활동하고 계십니다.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하시지만 한 가지 고민이 있었습니다. 피부가 늘 당기고 건조해서 화장을 해도 들뜨는 겁니다. 특히 무대 조명 아래 서면 얼굴이 더 푸석해 보여서 자신감이 떨어졌습니다. 크림을 발라도 금방 건조해지고 거울을 볼 때마다 한숨이 나왔습니다. 그러던 중 합창단 친구 한 분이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팩 방법을 알려줬습니다. 냉장고에 있는 무가당 요거트에 꿀을 한 숟가락 섞어서 얼굴에 바르는 겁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재료도 간단하고 집에 다 있어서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첫날 저녁 세수를 하고 요거트와 꿀을 섞어 얼굴에 펴 발랐습니다. 차가운 느낌이 기분 좋았고 십오 분쯤 지나 미지근한 물로 헹궈냈더니 얼굴이 한결 부드러웠습니다. 둘째 날도 같은 방식으로 팩을 했습니다. 그러자 아침에 일어났을 때 피부가 당기지 않고 촉촉한 느낌이 남아 있었습니다. 셋째 날 밤에도 똑같이 팩을 하고 잤는데 다음날 아침 거울을 보니 피부결이 눈에 띄게 달라져 있었습니다. 합창 연습에 갔을 때 단원 한 분이 오늘 피부 좋아 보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고 이정수님은 정말 효과가 있다는 걸 확신했습니다. 이후 일주일에 두세 번은 꼭 요거트 팩을 하게 됐고 한 달쯤 지나자 화장도 훨씬 자연스럽게 먹었습니다. 무대에 섰을 때도 이제는 조명 빛을 받는 게 두렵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 있게 노래할 수 있었습니다. 피부는 빠르게 반응하지만 꾸준해야 유지됩니다. 삼 일 만에 변화를 느낄 수 있지만 그 효과를 이어가려면 규칙적으로 해야 합니다. 요거트 속 젖산 성분은 각질을 부드럽게 녹여주고 꿀은 천연 보습막을 만들어 수분 손실을 막아줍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나면 피부는 촉촉하면서도 매끄러워집니다. 냉장고 속 무가당 요거트로 밤 팩을 시작해 보세요. 꿀을 한 숟가락 섞어서 얼굴에 펴 바르고 십오 분 정도 두었다가 헹구면 됩니다. 그리고 삼 일만이라도 자기 전 피부 루틴을 포기하지 마세요. 그 삼 일이 피부를 바꾸는 시작점이 됩니다. 세 장, 피부 속 무너지는 기둥, 콜라겐. 피부가 처지고 주름이 깊어지는 이유는 뭘까요? 바로 콜라겐이라는 단백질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콜라겐은 피부를 탄탄하게 받쳐주는 기둥 같은 역할을 합니다. 젊을 때는 이 기둥이 튼튼해서 피부가 탱탱하고 탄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삼십 대부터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해서 칠십 대가 되면 절반 이하로 감소합니다. 콜라겐이 줄어들면 피부는 탄력을 잃고 처집니다. 볼살이 꺼지고 잔주름이 늘어나며 얼굴 윤곽도 흐려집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예전 모습이 그리워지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콜라겐은 자극을 주면 다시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나이가 많아도 피부는 여전히 반응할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윤재임은 육십팔 세로 은퇴한 교사입니다. 평생 학생들을 가르치며 바쁘게 살다 보니 피부 관리는 뒷전이었습니다. 은퇴 후 시간이 생겨 거울을 자주 보게 됐는데 예전보다 볼살이 꺼지고 잔주름이 많아진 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친구들을 만날 때도 얼굴이 신경 쓰여서 자꾸 가리게 됐습니다. 그러던 중 건강 프로그램에서 콜라겐과 피부 탄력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콜라겐을 늘리려면 단백질 섭취가 중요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윤재임은 평소 식사가 단조로웠습니다. 밥과 김치 위주로 먹고 고기나 생선은 자주 먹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식단부터 바꾸기로 했습니다. 아침에는 달걀 한 개를 꼭 먹고 점심에는 두부나 생선을 추가했습니다. 저녁에도 단백질이 들어간 반찬을 하나씩 챙겨 먹었습니다. 동시에 일주일에 두 번은 요거트 팩을 했습니다. 요거트에 꿀을 섞어 얼굴에 바르고 십오 분 뒤 헹궈냈습니다. 처음엔 큰 변화가 없어 보였지만 한 달쯤 지나자 피부 느낌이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아침에 세수할 때 얼굴이 더 부드러웠고 화장을 할 때도 피부가 덜 들떴습니다. 두 달이 지났을 때 친구 한 분이 얼굴이 훨씬 탄력 있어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윤재임은 자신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다는 걸 느꼈습니다. 거울을 봤을 때도 예전처럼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볼살이 완전히 돌아온 건 아니지만 피부가 좀 더 탄탄해지고 표정도 밝아졌습니다. 이후로도 단백질 식단과 요거트 팩을 꾸준히 이어갔고 지금은 친구들과 만날 때도 당당하게 웃을 수 있게 됐습니다. 콜라겐은 피부의 구조를 유지하는 핵심 단백질입니다. 음식과 관리가 함께 이뤄질 때 재생 속도가 높아집니다. 단백질을 먹으면 몸속에서 콜라겐이 만들어지고 피부에 자극을 주면 그 생성이 촉진됩니다. 꾸준한 자극과 보습이 콜라겐 생성을 돕는 겁니다. 하루 한 끼에는 단백질 식품을 꼭 포함하세요. 달걀, 두부, 생선 중 하나라도 좋습니다. 그리고 주 이 회는 요거트와 꿀을 섞은 팩으로 피부에 자극을 주세요. 이 두 가지를 함께하면 피부는 다시 탄력을 되찾기 시작합니다.
내장, 냉장고가 화장대가 되는 순간. 요즘은 화장품보다 주방이 더 큰 피부 관리실이 되기도 합니다. 냉장고 속 재료들이 피부를 살려내는 훌륭한 도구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요거트, 꿀, 레몬, 오이, 알로에 같은 것들은 각자 피부를 돕는 역할이 있습니다. 이 재료들로 만든 팩은 자극이 적고 오히려 피부가 편안해집니다. 레몬은 기미를 완화하고 피부 톤을 밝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이는 열을 식혀주고 피부를 진정시킵니다. 꿀은 보습 효과가 뛰어나 피부의 수분막을 만들어줍니다. 알로에는 피부 재생을 돕고 상처를 빠르게 회복시킵니다. 이 재료들을 적절히 섞어 사용하면 비싼 화장품 못지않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생재료는 농도와 사용 시간을 지켜야 합니다. 너무 오래 두면 오히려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고 레몬처럼 광민 감성이 있는 재료는 낮에 사용하면 안 됩니다. 밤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팩을 하면 피부 흡수율이 가장 좋습니다. 이 시간대가 피부 재생이 활발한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문선영님은 육십오 세로 작은 카페를 운영하고 계십니다. 카페 창가 쪽에서 주로 일하다 보니 햇빛에 오래 노출되는 편이었습니다. 여름이면 얼굴이 자주 붉게 달아오르고 저녁이 되면 피부가 화끈거렸습니다. 선크림을 바르긴 했지만 하루 종일 야외에 있다 보니 효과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손님 중 한 분이 오이팩을 추천해줬습니다. 오이를 갈아서 요거트와 섞어 바르면 피부가 진정된다는 얘기였습니다. 문선영님은 그날 저녁 집에서 직접 해봤습니다. 오이 반 개를 믹서에 갈고 요거트 두 숟가락을 섞었습니다. 그걸 얼굴에 펴 바르고 십오 분 정도 두었다가 미지근한 물로 헹궈냈습니다. 팩을 하는 동안 얼굴이 시원하게 느껴졌고 헹군 뒤에는 피부가 한결 부드러웠습니다. 화끈거리던 느낌도 많이 가라앉았습니다. 다음 날도 같은 방법으로 팩을 했고 사흘 정도 지나자 피부가 눈에 띄게 진정됐습니다. 손님 한 분이 요즘 얼굴이 맑아졌다고 말씀하셨을 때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후 문선영님은 오이팩을 일주일에 두 번씩 하게 됐습니다. 햇빛에 오래 노출된 날에는 저녁에 꼭 팩을 했습니다. 한 달쯤 지나자 피부 톤도 밝아지고 붉어지는 빈도도 줄었습니다. 카페 손님들 사이에서도 피부가 좋아 보인다는 칭찬을 자주 듣게 됐습니다. 냉장고 속 재료 몇 가지로 피부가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팩을 할 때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이상 두지 마세요. 너무 오래 두면 피부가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헹궈주세요. 레몬팩은 반드시 밤에만 사용하고 다음날 낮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바르세요. 레몬은 빛에 민감하기 때문에 낮에 사용하면 오히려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장, 꾸준함이 만드는 기적. 피부는 한 번의 관리보다 일정한 리듬을 기억합니다. 매주 다른 자극을 주고 한 주는 휴식을 주면 피부가 스스로 회복합니다. 이 과정을 사 주만 반복해도 피부의 촉감과 탄력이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완벽하게 하려 하기보다 매일 조금씩 하는 게 진짜 변화의 비결입니다. 많은 분들이 피부 관리를 시작할 때 너무 욕심을 냅니다. 한꺼번에 많은 걸 하려다 지쳐서 금방 포기하게 됩니다. 하지만 피부는 급격한 변화보다 꾸준한 자극을 더 좋아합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정해진 시간에 팩을 하고 중간에 휴식 기간을 주면 피부는 그 리듬을 익혀갑니다. 최은자님은 칠십삼 세로 미술 동호회에서 활동하고 계십니다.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지만 피부 관리는 늘 뒷전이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칙칙해지고 윤기가 사라지는 게 눈에 띄었지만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그냥 지냈습니다. 그러던 중 동호회 친구 한 분이 간단한 팩 루틴을 알려줬습니다. 첫째 주에는 요거트와 꿀을 섞어 일주일에 두 번 팩을 합니다. 둘째 주에는 레몬 몇 방울을 섞어 기미를 완화합니다. 셋째 주에는 오이를 갈아 넣어 피부를 진정시킵니다. 넷째 주에는 팩을 쉬고 크림만 발라 피부를 쉬게 합니다. 이 네 주 루틴을 반복하면 피부가 스스로 회복력을 키운다는 설명이었습니다. 최은자님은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달력에 팩 순서를 표시하고 실천 여부를 체크했습니다. 첫째 주 화요일과 금요일에 요거트 팩을 했습니다. 둘째 주에는 레몬을 몇 방울 섞어 팩을 했습니다. 셋째 주에는 오이 팩을 했고 넷째 주에는 팩을 쉬고 수분크림만 발랐습니다. 처음 이 주 동안은 큰 변화가 없어 보였습니다. 그래도 달력에 표시한 대로 꾸준히 했습니다. 삼 주째 접어들자 피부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세수할 때 피부가 더 부드러웠고 화장을 할 때도 피부가 덜 들떴습니다. 사 주가 끝날 무렵에는 거울을 봤을 때 얼굴이 확실히 밝아진 게 느껴졌습니다. 미술 동호회에 갔을 때 회원 한 분이 요즘 피부가 반짝인다고 말했습니다. 화장을 안 한 상태였는데도 그런 말을 들으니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최은자님은 이후에도 같은 루틴을 계속 이어갔습니다. 두 달, 세 달이 지나면서 피부는 더욱 탄력 있어졌고 잔주름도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이제는 팩이 일상이 됐고 하지 않으면 오히려 이상할 정도가 됐습니다. 피부는 주기적 자극과 휴식이 반복될 때 회복력이 커집니다. 자극만 계속 주면 피부가 지치고 휴식만 주면 효과가 없습니다. 둘을 적절히 섞어 규칙적으로 반복하면 피부는 그 리듬을 배웁니다. 루틴이 익숙해질수록 효과는 눈에 띄게 오래갑니다. 꾸준함은 비싼 화장품보다 강력한 피부 관리법입니다. 한 달 달력에 팩 순서를 표시하고 실천 여부를 체크해 보세요. 처음엔 귀찮아도 표시를 하나씩 채워가는 재미가 생깁니다. 그리고 잠들기 전 얼굴을 가볍게 손바닥으로 감싸며 수분감을 확인해 보세요. 매일 조금씩 달라지는 피부 느낌이 가장 큰 동기가 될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면서 혹시 이런 생각하셨나요? 나도 한번 해볼 수 있겠다고요. 그렇습니다. 피부 관리는 거창한 게 아닙니다. 냉장고 속 재료 몇 가지와 매일 조금씩 들이는 시간이면 충분합니다. 나이는 막을 수 없지만 피부 습관은 바꿀 수 있습니다. 세수 후 삼 분 안에 수분을 채우고 일주일에 두세 번 팩을 하며 한 달 루틴을 꾸준히 지키는 것. 이 작은 변화들이 모여 피부는 다시 생기를 되찾습니다. 강미자님, 이정수님, 윤재희님, 문선영님, 최은자님 모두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와 똑같이 나이를 먹고 피부 고민을 안고 살던 평범한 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작은 습관 하나를 바꿨을 뿐인데 피부는 물론 표정까지 밝아졌습니다. 거울을 보는 게 두렵지 않게 됐고 사람들을 만날 때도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피부 관리를 시작하기 전에 망설이십니다. 이 나이에 무슨 소용이 있을까? 효과가 있을까 하는 의구심 때문입니다. 하지만 피부는 나이를 먹어도 여전히 반응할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지 그동안 돌봄을 받지 못해 잠들어 있었을 뿐입니다. 작은 자극 하나, 꾸준한 보습 하나면 피부는 다시 깨어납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요거트 팩 한 번으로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오늘 저녁 세수를 하고 수분크림을 바르는 것, 그것만으로도 피부는 변화를 시작합니다. 내일은 요거트와 꿀을 섞어 팩을 해보세요. 모레는 그 느낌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렇게 하루하루 쌓이면 일주일이 되고 일주일이 모이면 한 달이 됩니다. 한 달 후 거울을 봤을 때 분명히 달라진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피부가 좀 더 부드러워지고 얼굴이 밝아지며 표정도 편안해집니다. 그때 느끼는 기쁨이 다음 한 달을 이어가는 힘이 됩니다. 그렇게 두 달, 세 달이 지나면 피부 관리는 더 이상 귀찮은 일이 아니라 하루 중 가장 소중한 나만의 시간이 됩니다. 냉장고 문을 열어보세요. 요거트, 꿀, 오이, 레몬이 보이시나요?
그것들이 바로 여러분의 피부를 되살릴 재료입니다. 비싼 화장품을 살 필요도 피부과에 갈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 집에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습니다. 거울 속 낯선 내 얼굴이 다시 익숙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세수 후 크림 한 번, 요거트 팩 한 번이면 됩니다. 삼 일이 지나면 변화가 느껴지고 사 주가 지나면 피부가 달라집니다. 그 시작을 오늘 이 순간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피부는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오늘 저녁 세수를 하고 거울 앞에 섰을 때 한번 시도해 보세요. 그 작은 시도가 한 달 후 여러분의 얼굴을 밝게 바꿔놓을 겁니다. 응원합니다.